한 bhc 점주는 해바라기유 가격을 올리겠다는 본사의 통보에 미리 200통, 300통을 사재기하는 게 현실적인 대응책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. 인건비라도 줄여보려고 주문이 드문 시간에는 문을 닫아놓고 싶지만 하루 영업시간 12시간, 한 달 휴무일수 이틀이라는 본사의 권고 아닌 권고에 묶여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.
뭐 일이 있어서 조금 늦게 열었는데 바로 이제 내용 좀 나가는 거지. 그걸 받는 순간 이거 뭐지? 이렇게 되면 내가 벌써 한 5, 6천씩 투자했는데 이제 저는 이제 계약해버리면 내 돈이 날아가 버리는 거니까.
bhc 가맹점 폐점률은 8.02%. 소형 프랜차이즈보다는 낮지만 치킨업계 빅3 중에서는 가장 높습니다. 경쟁사보다 문을 닫는 사장님들이 많다는 뜻입니다.